다 필요 없는데. 말 그대로 다 필요 없는데. 아, 이거는 뭐 쓸려다. 아니, 근데 이거 필요 없는데 다 어디다 하죠? 추천해줘. 아, 이거는 저랑 친, 친추한 분들에게만 주겠습니다. 뭐 이게 아니네. 어쨌든, 음, 저랑 다 친추한 사람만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뭐 할까요, 저? 그래요. 오늘은 이거로 봅시다. 워터멜론. 피피피.
Pipi Kiwi.
제 걔, 내가 아는 걔네들이 올지 모르겠네. 딴딴. 아니, 왜 안 나와? 또, 이거 그 뭐냐. 워터멜론 드릴로 아니에요? 두 번째 거? 뭐야? 아, 팔아버렸어. 뭐야? 누구세요? 아, 아, 음, 나왔다, 나왔다.
Pipi Kiwi.
보네카 안 발라보이죠.
Boneca Ambalabu.
그 다음에 또 뭐 필요하냐, 그. 워터멜론 드릴로 샬로샬로 어쩌고저쩌고. 저 구독하신 분들과 저랑 친추되어 있는 사람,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브레인로트를 나눔하겠습니다.
Perochello Lemonchello.
맞겠죠? 보네카 안 발라. 아, 아, 아.
그 뭐냐, 이제 워터멜론 드릴로만 넣으면 돼요. 아, 아니네. 슈퍼점프. 여기가 저희 오빠 서버이기 때문에 오빠가 들어와서 지금 훔칠 수도 있어요. 아니, 왜 안 나와? 얘 글로브로 뭐 프로토델로 그거 아니에요? 음, 대굴대굴 굴러오는 그 뭐냐, 아고리 찾아라. 대굴대굴 굴러오는 는 수박 아고리 찾자. 여러분 봐봐요. 자, 이제 안 올라가지죠? 그죠? 여기 안 올라가지죠? 안 올라가, 안 올라가져요. 슈퍼점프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스프링 두 개랑 얘랑 한 번에, 한 번 동시에 눌러봐요. 자요. 안 올라가죠? 동시에 누르면 여기까지 올라가요. 어, 나왔다. 아, 기지 공간 부족. 아, 위에 퉁퉁퉁이 왜 있어?
Glorbo fruttodrillo.
어, 깜짝이야. 뭐야. 에헤, 찾았다. 아, 뭐야. 뭐야. 저기요? 원래 칠, 칠 분 아니야? 내가 이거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진짜 이거 왜 이래. 아!
아, 이 발레리나 롤로로랑 이 뭐 어쩌고저쩌고 캘로캘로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런 것도 다 주겠습니다. 자, 한 사람당 세 개씩 드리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당 세 개씩, 한 사람당 세 개씩이니까 댓글로 로블아이디 적어주세요. 근데 이건 솔직히 끝까지 봐야 더 이득일 듯. 아파트먼트. 어, 잠만. 얘네 했으니까 다 팔아도 되는 건가? 팔아도 되나요? 되지 않을까? 이게 바로 풍선껌 마테요. 여러분, 팔더라도 팔아도 되지 않아요? 얘네 팔아. 어, 저 이거 해볼래요. 누빙이 세 개랑 그 다음에 그
Nubini Pizzanini.
홍학? 네, 그거.
Nubini Pizzanini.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진짜.
Nubini Pizzanini.
근데 그 홍학은 거의 안 나오는데. 로스 누비니 피자니니 너무 갖고 싶어요. 뭔가 이상하지만 뭔가 갖고 있, 갖고 싶어요. 오! 어, 내 귀에서 윈 소리가 나.
그냥 말없이 빠르게 가겠습니다. 얘도 뭔가 좀 귀엽잖아요. 아, 홍학은 언제 나타나니? 아! 아! 꼬마야, 꼬마야, 뒤를 돌아라. 꼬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라. 꼬마야, 꼬마야, 한 발 들어라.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 어, 왜 안 나와? 나 필요 없어. 이 분 오십일에서 전설을 보장한다는데 홍학 나왔으면 좋겠다. 그 홍학 전설 맞지? 맞겠지 뭐. 템트, 템트, 키, 삐삐키위, 템치, 보브리토, 반디토, 리렐리랄릴라, 브롤리프롤라, 삐삐키위, 삐삐키위, 브루팔 알발, 바나니타 돌피니타, 삐삐키위, 일각도 이뽀뽀도, 리릴리라릴라, 갱스터 푸테라, 갱스터 푸테라, 보네카 암발라, 삐삐키위, 그스비니나, 돌피니타, 둥둥 둥둥둥 사후르. 그래, 일 분 삼십 초만 기다리자. 이렇게 갈 듯 하다가 제자리 돌아. 일 분 십일 초만, 십오 초만 기다려지. 이게 원래 그냥 이거 들고 가자. 이게 원래 그냥 여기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아 진짜 잠깐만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도 되는 거죠. 아, 이십오 초만 기다려. 어, 뭐야 나. 일단 여러 개 넣어놓을까?
Chimpanzini bananini.
이미? 아까 찐반친이 보였는데 여기서. 여기 찐반친이. 뭐야, 전설 보장했어? 얘 준 거야? 사기당. 에이. 아, 모기가 내 팔 물려. 오, 같이 나올 수 있네. 어, 바로 나올 거예요.
어, 돈이 없나 보지. 괜찮은 돈 있으니까. 뭐? 뭐라는 거야? 야, 왜 가? 아, 양양아, 미안해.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그냥 오늘 영상 끝낼게요.